안녕하세요. 오월 구일 목요일 좋은 아침입니다. 참 좋은 인연이다. 귀한 인연이고 가만히 보면 모든 인연이 다 신기하고 귀해. 갚아야 돼. 행복하게 살아. 그게 갚는 거야. 드라마 나의 아저씨였습니다. 작년 삼월에 방영했던 일 년 전의 드라마인데 주말 휴일 동안 전편을 다 보면서 많이 웃고 울었네요. 세상 속에 녹여놓은 사람 이야기가 끝맛의 씁쓸함을 알면서도 달달함에 들이키는 카페라떼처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행복을 다시금 돌아보게 하는 따뜻한 드라마였습니다. 그럼에도 한편으로 불편했던 것은 주인공의 힘든 삶을 그린 이야기가 마치 감추고 싶었던, 잊고 싶었던 내 이야기 같아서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믿었던 사람들에게 상처받은 지난날을 아무렇지 않게 살아가는 것은 오늘 하루라는 무대를 올라서는 느낌이겠지요. 행복하게, 남들이 걱정하지 않게 살아가는 행복하게, 그렇게 보낸 하루의 날들이었는지 모릅니다. 아직도 사람을 만나는 게 두렵지만 환한 미소로 태양을 마주하는 날이 오겠지요. 성실한 무기징역수가 되어도 좋습니다. 행복하게 살려고요. 지금 들으시는 곡은 박효신의 Goodbye입니다. 좋은 거, 행복한 것만 빼고 다 굿바이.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세요.
오래 머물러 주어서 고마워. 이 말이 뭐라고 이렇게 힘들었을까.
In my memory. For me. 손에 꼭 쥐었던 너와의 goodbye, 끝내 참지 못한 눈물이 나의 어쩌면 오늘이 마지막 goodbye. 함께했던 모든 날이 좋았어. 이 말이 뭐라고 그렇게 어려웠을까? 이제 goodbye, goodbye.